나중에 보잖아. 나만 데드 개 많음.
그거는 그거는 내가 바꿔줄게 그러면.
일단 해보고 믿어보지 뭐.
가자. 람보. 가자 람보. 좋아. 저기도 나왔다 람보.
겐지 컷? 나도 컷? 어디 갔냐 마오가.
여기 있어.
바스티온 니디.
어, 죽었네.
상대 트레 있는데.
아,
않겠는데.
죽었네.
그리고 그냥 말하면은 그냥 딜러 차이가 좀 남.
그러게. 야, 어떻게 여기서 또 딜러 차이가 나지? 이거 우리 우리가 더 잘했는데 마오가.
조심해요. 심하다.
<gasps> 아, 너무한다.
뭐하냐.
얜 그림자 밟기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살려?
아 내가 못 받았다. 방, 방울을 조져.
어. 아이고 이게 떠가지고.
하이. 네. 상대 마오가였네.
아, 이거 딜러 다 어디 갔어? 이거 나 궁 썼는데. 아,
난 그 위에 있었는데. 저 틀에 제어가 안 되는데? 구 킬이야 트레만. 미쳤어.
그래 내가 저럴까봐 순보 안 탔어. <laughs>
<laughs> 알아서 잘 빼네. 이 층 밑으로 빼.
잘하네. 얘 잘해. 얘 잘해. 이제 지금 바스티온 때문에 억까당하는 거야. 아, 나갔네.
나갔어. <laughs> 나갔어. <laughs> 마오가를 하고 싶은가 봐. 마오가 하고 싶어?
그냥 해도 돼. 이게 저게 바스티온 드니까 이게 안 되네.
기본이 게임? 아니 내 말은 아이씨, 딜러가 못하니까
얘가 나, 내 상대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되는 건가? 충분히 되나? 아 잘못 했네. 아 왜 내가 렉 걸려?
오케이. 트레 멀리서 빼줬어요. 역행 제가 빼줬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어 힐 밴 빠짐.
씨발, 이게 어떻게. 아, 몸에 붙어, 이게. 아. 아, 근데 반응, 반응할 새도 없이 그냥 붙어서 터졌어. <laughs> 아이씨.
네?
아이, 반응, 반응을 할 수가 없네, 저거. 그러니까 멀리서 쏜 게 우연히 붙어가지고 그냥 바로 터졌어.
아, 트레, 트레 역행도 뺐는데. 오! 이게.
아, 정커퀸 났네. 개 못하네. 아, 이거 탱커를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난 그냥 끌래. 뭐, 게임을 하냐. 탱커를 가져오면 힐러랑 딜러가 저렇게 고장나, 이 딜러가 지금 고장나 있잖아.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하다.
다시 할 시간이야.
보이잖아.
음.
이러면 힐러를 디- 저거 뭐지? 탱딜딜을 하든 탱힐리를 하든 터져.
형이 되나 본데?
어쩔 수 없어.
형아, 너 되는 거야?
야, 한조랑 옆에 돌게.
어,
상처를 돌보는
알았어.
적당히 되는데?
에이씨, 나 정면 간다.
오케이, 오케이. 한조랑 트레 잘랐어.
나이스.
할 거 다 했어.
오케이, 내가 무리했어.
아이고, 죽었네. 어?
근데 이건 내가 무리했어.
밀렸네. 좋았다, 효건아.
아이고.
효건아, 좋았다.
근데 힐을 못 받았다, 여기는.
효건아, 내가 다, 두 마리 잡았어. 니 덕분에. 잘했어.
됐네?
둘 잡았어?
응, 둘 잡았어.
좋은데?
깔깔깔깔.
다 반가워요.
근데 게임을 지금
키리코, 키리코 육 킬인데요, 한조님.
大丈夫?
뭐야, 이거.
이거 나만 가도 되냐? 저거
일단 마우가도 잡아놨어.
그래야 할 것 같은데.
제가 함께 할게요.
아, 순보가 없다. 나 옆에 왔어. 오, 오자마자 닭다리. 나이스.
왜 오리사가 수면이랑 이런 걸 다 맞는 거야?
구슬 뺐어. 잡았다. 트레이서 한번 쫓아볼게요. 어, 안되겠다. 상대 너무 많이 왔다. 아유, 아이고, 범위만 좀 어떻게 손 좀 봐봐.
트레이서 잘해.
붙이는 걸 없애던가. 뭐야, 이거. 너무, 너무 캐서디 상위호환이야, 저거. 아, 씨, 까비! 너무 멀었다. 까비!
아, 힐 좋은데.
아, 저기서 왜 굳이 들어오는 길에 저거를 썼을까? 음파화살 썼으면 빼지.
こんにちは.
해라, 요구나. 에.
안돼 안돼! <laughs>
봐봐, 그렇게,
<laughs>
까비.
봐봐, 그렇게 케어하면 아나가 먼저 죽어. 죽여야 돼, 죽여.
내가 뒤로 못 뺐어. 그리고 그거 케어 하려다가 죽은 거고. 버렸으면 난 살았겠지.
조심해요. 심하다.
아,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저 내가 한번 가볼게.
뽕 달라는 건가?
한조 뭐하냐.
뭐야 이거.
뒤에 뒤에 트레. 어, 컷.
나이스. 어 뭐야 근데 아
어, 야, 근데 이거 바스티온 진짜 저거 반응이 안 돼.
아,
저거를 좀 손봐줬으면 좋겠는데.
맞아. 유도탄 바스 개좋음.
아, 뭐 시간제를 주던지.
모두의 길을 밝혀.
이거 오리사를 왜 하지? 오리사가 낫다. 그래 오리사가 낫지 마오가보다.
와, 뭐 저렇게 빨리 터져. 저 정크랫 그 기본 공격이랑 똑같이 저렇게 만들면 저거 어떻게, 저거 그냥 즉살, 즉살기잖아. 와! <laughs> 신났네, 상대 하나.
줄 거 다 줬네.